CCNA 투 육 점 이 점 일 점 칠 VLAN 실습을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실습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시나리오에 따라 기본 VLAN 구성 확인, VLAN 구성, 포트의 VLAN 할당을 하겠습니다. 먼저 일 부에 따라서 VLAN 구성을 확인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에스 원에서 구성된 모든 브이랜을 표시하는 명령을 실행한다 라고 나와 있는데, 스위치 원에서 show VLAN brief 명령으로 확인해본 결과 아무 브이랜이 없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이 단계로 넘어가 피씨 간의 ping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피씨 원에서 피씨 사로 ping을 날려보겠습니다. 네, ping이 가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네트워크로 ping을 날려보면 가지 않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네, ping이 실패했습니다. 그럼 이제 피씨 투에서 피씨 오로 ping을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동일한 네트워크를 공유하는 피씨끼리는 ping을 할 수 있다는 점에 유의하셔야 합니다. 이제 피씨 쓰리에서 피씨 식스로 ping을 날려보겠습니다. 네, ping이 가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이 부로 넘어가 브이랜을 구성하겠습니다. 스위치 원에서 먼저 설정을 해주자면 아까 명령어를 본 대로 VLAN 그룹을 만듭니다. 그리고 지시서에 나와 있듯이 이름을 설정해 줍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꼭 대소문자를 구분하셔야 합니다.
네, 브이랜을 생성하고 이름을 지정해 주었습니다. 지시서에 나와 있듯이 마찬가지로 에스투와 에스쓰리에도 브이랜을 똑같이 생성해 주겠습니다. 명령어는 아까와 스위치 원에서 생-, 적은 것과 동일합니다. 먼저 브이랜을 설정해주고 그 다음에 이름을 지정해줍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꼭 대소문자를 구분해 주셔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에스쓰리도 연결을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이 부는 끝이 났습니다. 브이랜이 다 만들어졌는지 명령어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보시면 브이랜 십, 이십, 삼십, 구십구, 백오십에 이름이 지정된 걸 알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스위치 원과 스위치 투도 확인을 해주겠습니다. 네, 똑같이 브이랜과 이름이 만들어진 걸 알 수 있습니다. 스위치 투도 똑같이 만들어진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파트 쓰리로 넘어가서 포트에 브이랜을 할당해 주겠습니다. 먼저 에스투에서 할당을 해보자면 피씨 원 포트로 들어간 다음에 스위치 포트를 활성화시켜주고 그 다음에 브이랜을 넣어주겠습니다.
마찬가지로 피씨투와 피씨쓰리도 똑같이 브이랜을 할당시켜 주겠습니다. 먼저 활성화시켜 준 다음에 그리고 피씨쓰리도 마찬가지로 활성화시켜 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에스투에서 브이랜 할당은 끝이 났습니다. 이제 스위치 쓰리로 넘어가겠습니다. 지시서에 나와 있듯이 Fast Ethernet 공십일 번 포트로 들어가서 브이랜을 할당하겠습니다. 이렇게 에스쓰리도 브이랜 할당이 끝이 났습니다. 그럼 이제 파트 쓰리로 넘어가서 삼 단계에서는 S 스위치 삼에 있는 Fast Ethernet 공십일에 voice 브이랜을 할당한다 나와 있습니다. 스위치 삼의 Fast Ethernet 공십일 인터페이스는 브이랜 십을 사용하는 피씨사로의 사용자 트래픽과 브이랜 백오십을 사용하는 아이피 전화로의 음성 트래픽을 지원하도록 구성되어야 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인터페이스는 또한 큐오에스를 가능하게 하고 아이피 전화에 의해 할당된 씨오에스 값을 신뢰해야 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럼 명령어를 입력하겠습니다. 먼저 아이피 폰이 있는 인터페이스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이 명령어는 큐오에스를 활성화하는 것이고 시나리오에 나와 있듯이 씨오에스 값을 신뢰해야 한다고 나와 있는데 명령어를 입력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voice 브이랜을 활성화해주기 위해 이 명령어를 치면 voice 브이랜이 활성화됩니다. 네, 점수를 확인하겠습니다. 네, 구십사 점이 다 채워진 걸 확인할 수 있으며 이상으로 CCNA 투 육 점 이 점 일 점 칠 브이랜 실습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